반갑습니다. 다크호스티비의 다크호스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같이 어, 나눌 이야기 주제입니다. 혹시 우리 살아가시면서 여러가지 불편한 사항들 많으실 건데요. 예를 들어서 내가 운전을 이렇게 잘하다가 가고 있는데 갑자기 막 확 끼어들었다거나, 갑자기 막 신호도 없이 막 한다거나, 아니면 내가 차를 이렇게 뭐 아파트 주변에 뭐 주택가 사시는 분들 마찬가지겠죠. 요즘에 불법 주차 이런 거 요즘 문제 많잖아요. 내 예를 들어서 내 땅 주변에 아니면 내 땅 안에 누가 주차를 했다, 뭐 이렇게 불법적으로 지정된 주차 지역이 아니고, 또는 예를 들어서 장애인 주차 구역에 누가 주차를 떠 장애인 그 차량 표시 그것도 없는데, 또는 정말 주택가 사시는 분들, 저도 이제 사실은 주거는 아파트에 사지만 이 다가구 주택, 그러니까 원룸을 운영하다 보면 주변에 이 불법적으로 쓰레기 투기하는 경우가 너무나 많거든요. 그래서 이 관련해서 쓰레기 무단 투기, 불법 투기 관련해서 이런 불편사항들, 또는 뭐 도로가 훼손됐다거나, 뭐 아니면 뭐 돌아 이렇게 뭐 지나다니다 보시니까 가로등이 뭐 나갔다거나 너무 불편하다, 내 생활이 불편하다, 이 여러 가지 이런 불편한 점들을 해결할 수 있는 제가 아주 좋은 방법을 하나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혹시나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요, 아, 내 생활에 불편한 점들을 즉각 빠르게 해결할 수 있는 아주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제가 그 영상 관련해서 앞전에 쭉 소개를 해드린 것과 마찬가지로 생활하다 보면 여러 가지 뭐 우리가 뭐 불편한 사항들이 많거든요. 돌아다니다 보면 뭐 불법 주차 또는 쓰레기 무단 투기, 또 도로가 중간에 뭐 깨져가지고 아스팔트가 뭐 훼손됐다거나, 또는 뭐 말씀드렸지만 무단으로 내 집 앞에 불법 투기를 했다거나, 아니면 쓰레기 분리수거를 제대로 안 한 쓰레기들, 음식물 쓰레기라든지 뭐 이런 거를 종량제 봉투에 하지도 않고 막, 막 버린다거나, 이런 것들 여러 가지 문제가 많거든요. 그래서 가로등이 나가, 나갔다거나 이런 문제를 쉽게 여러분들이 해결할 수 있는 하나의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바로 생활 불편신고 앱입니다. 네. 저도 최근에 이제 알았는데요. 생활 불편신고라고 우리 뭐 어플리케이션 다운받는 거기 들어가셔가지고 플레이스토어나 이런 데 들어가셔서 생활 불편이라고 치면 바로 뜨거든요. 그걸 다운받으시면요, 각 지역별로 다 있습니다. 이게 무엇이냐면 내가 살아감에 있어가지고 뭐 주변에 너무 더 더럽다거나 쓰레기가 뭐, 뭐 원래 지정된 쓰레기 놔두는 데가 아닌데 거기가 많다거나, 도로가 뭐 훼손됐다거나, 가로등이 나갔다거나, 여러 가지 뭐 아니면 아까 말씀드렸던 지정 주차 구역이 아닌데도 이렇게 막 주차를 해서 불편하다, 장애인 구역이 아닌데 누가 막 이렇게 비양심적으로 해놨다, 여러 가지를 이런 불편한 신고를 내가 사진을 찍어 가지고 그 내용을, 해당 내용을 앱으로 애플리케이션 쭉 쳐서 올리게 되면 해당 지역에 있는 공무원들이 이걸 바로 접수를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무슨 무슨 뭐 어디 서울에 무슨 구에 무슨 뭐 동에 있는 내가 어디에서 이런 쓰레기 불법 투기를 찍었다 탁탁탁 해가지고 딱 사진과 함께 내용을 딱 올리잖아요. 그럼 바로 즉각적으로 내용이 답이 올-, 옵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하루 이틀 안에 빠르면 뭐 고객님께서 아니면 뭐 귀하께서 올리신 이런 이런 미-, 불편 민원 신고에 대해서 이런 이렇게 해서 해결을 했다는 식으로 바로 당, 담당 공무원이 답변이 바로 달리더라고요. 저는 해보니까. 그래서 제가 근데 이걸 왜 알게 됐냐면, 제가 여기 지금 이 건물 앞에, 그러니까 이 건물 자체를 이제 제가 이제 운영하는 다가구 건물이라 말씀드렸는데요. 이거 제가 인수받고 나서 너무나 불편했거든요. 왜 그러냐면 이 여기 앞에가 이제 주택가고 아파트와는 다르게 이제 뭐 쓰레기 분리라든지 이런 거는 사실은 그 개인이, 그러니까 해당 집주인이라든지 개인이 다 하셔야 되고, 원래는 세입자분들이 딱 차곡차곡 해주시면 다 좋은데, 한 번씩 이 여기 보면 보통 이 주택가 같은 경우는 전봇대에다가 보통 이렇게 쓰레기를 모아두면 해당 공무원님들 또는 또 청소부 아저씨들이 오셔가지고 새벽 또는 요즘에 실시간으로 자주자주 다니시거든요. 오셔가지고 쓰레기 종량제 가능한 건 종량제 봉투는 쓰레기 따로, 또 재활용 쓰레기는 따로 이렇게 다 수거를 차량에 와가지고 다 수거를 해가는데, 문제가 뭐, 뭐냐면요, 이분들이 수거를 안 해가는 품목이 있어요. 어떤 거냐면 일반 쓰레기를, 그러니까 음식물 쓰레기를 저기다 버려놨다거나 또는 종량제 쓰레기 봉투가 아닌 거를 그냥 일반 검은 봉지라든지 그런 쓰레기 봉투 있잖아요. 마트 봉투라든지 여기에 쓰레기를 넣어가지고 저기다 무단투기를 하면 이분들은 사실 그것까지 다 챙겨갈 여력은 안 되거든요. 그래서 종량제는 종량제 봉투 하시는 분들이 따로 가지고 가시고, 재활용품은 재활용품 따로 가지고, 가지고 가시고요. 스티로폼은 또 스티로폼대로 따로 가지고, 가지고 가시더라고요. 종이는 또 종이대로 가지고 가시고. 근데 다 가지고 가시면 깔끔한데, 방금 말씀드린 음식물 쓰레기를 막 무단으로 비닐에 그냥 넣어서 버렸다거나, 아니면 말씀드린 대로 종량제 봉투가 아닌 일반, 일반 쓰레기 봉투에다가 막 그냥 막 쓰레기를 버려가지고 저기다 새벽이라든지 밤에 막 무단 투기 하시는 분들, 또는 차를 타고 하시면서 막 저기다 막 버리거든요. 그러니까 쓰레기를 한번 모아 거기다 버려두면 사람들이 지나가면서 무의식적으로 그냥 아, 여기 쓰레기 버리는 데인가 보다 하면서 그냥 막 툭툭툭 다 던지는 거죠. 그러면 버리는 사람들은 한 번인데, 이 받는 입장, 그러니까 받는다기보다는 제가 여기서 이제 건물을 운영하는 입장에서는 저거를 누가 치우지 않으면 계속적으로 쌓이게 되면 더러워지고 환경적으로 봤을 때 안 좋아지고 이렇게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어쩔 수 없이 가서 치우게 된다는 거죠. 아무도 안 치우기 때문에. 그래서 가서 제가 뭐 작년부터였죠. 계속적으로 치우고 또 제, 제 사비와 제 노력을 투자해가지고 제가 종량제 봉투 사가지고 그런 쓰레기는 버리고 놔두면 또 가져가시니까, 이건 한두 번 하다 보니까 이게 계속적으로 하, 이건 안 되겠는 거죠. 제가 올 초까지만 해도 제가 했는데 이월달 넘어가면서부터 딱 안 되겠는 거죠. 왜냐면 너무나 제 돈이 많이 들어가고 또 제가 안 치우면 누구 하나 치우는 사람 없는, 없는 거죠. 그래서 아, 저기다가 쓰레기를 버리면 사람들이 인식이 그냥 아무 때나 버리면 무단 투기한다는 거죠. 그냥 아 누가 와서 치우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계속 버리게 되는 거죠. 저는 이제 그 씨씨티비도 달아, 달아놨고 쓰레기 버리지 말라는 무단 투기 금지 해놨는데도 불구하고 해놨는 거죠. 그걸 또 제가 또 씨씨티비 돌려가면서까지 이걸 또, 또 찾아야 되는데 그 언제 버린지 제가, 제가 여기 계속 상주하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막 찾을 수 없는 입장에서 아 이젠 저의 이 인내심의 한계도 왔고 뭐 개인적인 시간과 뭐 사비 금전적인 부분도 너무 그게 와가지고 제가 두 가지 노력을 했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는 아까 말씀드린 어떻게 어떻게도 알아다 보니까 이런 생활 불편 신고하는 앱이 있더라고요. 거기에 신고해가지고 딱딱딱 이런 내용이 제가 있던 내용을 구구절절하게 썼죠. 뭐 계속 몇 수개월째 내가 그 사비를 털어서까지 내가 이 건물 앞에 이 전봇대 앞에 건물이 있다는 이 죄만으로 내가 다 치웠는데 이건 도저히 내가 할 수 없다, 이제는 힘들다. 그래서 좀 나와서 처리를 해달라는 신고를 했거든요. 그래서 하니까 바로 그날 오후에 답변이 달리고 그 다음날 오셔가지고 바로 그 무단 투기된, 투기된 쓰레기를 바로 가지고 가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그 답변 달린 게 내용이 뭐냐면 좀 더 더 자주 이쪽 지방 그 이 해당되는 여기 골목에 있는 전봇대를 자주 와서 혹시나 무단 투기된 게 있는지 계속적으로 확인해서 있으면 바로바로 수거를 해가, 해가겠다. 또 앞으로 더 노력을 하겠습니다. 이거 불편을 드려서 죄송합니다라는 공무원, 그 해당 공무원이겠죠. 그분의 글이 달렸더라고요. 앱, 앱을 통해서 바로바로 실시간으로 답이 오거든요. 그래서 와, 정말 요즘에 세상이 편리해졌구나. 여러분들도 혹시나 주택가 사시는 분들, 제가 방금 무단투기 얘기만 드렸는데 그거 말고도 뭐 도로가 파졌다거나 말씀드렸죠. 가로등이 나갔다거나 또 뭐 주차, 내 집 앞에 주차를 했는데 안 뺀다거나 이거 바로 신고를 해버리면 이 뭐 제가 근데 말씀드리는 건 무조건적인 신고를 막 많이 하라 말씀이 아니고 정말 이거는 내가 너무 힘들다, 이거 너무 불편하다 생활에 여러 가지 그런 신고 카테고리가 따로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애플리케이션 다운받으셔서 사진 찍고 올리시고 내용만 바로 올리시면 바로바로 해결이 되기 때문에 내 스트레스를 좀 줄이시고 내 노력과 시간을 또는 금전적인 이런 노력을 좀 줄이시면서 바로바로 해결이 된다. 국가에서는 다 해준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첫 번째 방법이고요. 두 번째는 사실 부동산 관리하시는 분들, 이런 다가구라든지 주택 관리하시는 분들의 아주, 아주 뭐 악용을 하면 안 되겠지만 좋은 방법 중에 하나는 해당 공무원, 그러니까 구청이나 시청이겠죠. 거기 전화하셔가지고 해당 이런 위생과라든지 환경과 쪽에 전화를 돌려달라 해서 이런 어려운 점을 토로를 하면 해당되는 공무원들이 한번 현장에 나오시거든요. 그렇게 해서 어떻게 되느냐면요. 그 해당되는 전봇대에 스티커를 딱 붙여줍니다. 제가 붙인 스티커 말고 딱 그 구청이나 시청에서 나오는 그런 거 있거든요. 여기다가 뭐뭐뭐를 버리시면 과태료를 매기, 뭐 얼마를 백만 원 뭐 이렇게 하겠다는 이런 스티커를 전봇대에 쫙 이렇게 둘러버립니다. 그러면 지금 제가 지난주에 그걸 하고 나서 지금 일주일 정도 지났는데 현격하게 무단 투기하시는 사람들의 빈도가 확 줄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따가 사진도 찍어가지고 여기다 올릴 건데요. 전봇대 쫙 이렇게 둘러가지고 그걸 올려, 공무원분이 오셔가지고, 근데 공무원들도 이제 현실적 어려움을 얘기하는 거죠. 자기들도 계속적으로 뭐 씨씨티비를 뭐 한다거나 뭐 계속적으로 감, 뭐 감시를 한다거나 할 수 없기 때문에 일단은 일 차적으로 저 스티커를 붙이고 나서 한번 보자 이렇게 됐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두 가지 방법, 그 스티커를 시청이나 구, 구청에서 하는 공식적인 스티커를 전봇대에 붙여준다. 그렇게 해서 현격하게 무단 투기, 쓰레기 투기하는 비율이 확 줄어들었다. 첫 번째 해결책이었고요. 두 번째는 제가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생활불편신고 앱을 다운로드 받으셔서 어플리케이션으로 바로 내가 문제점들이 있는 것을 카테고리별로 딱 사진 찍어가지고 내용과 같이 올리면 하루 이틀 만에 바로 처리가 되면서 담당 공무원의 답변이 달린다. 그러면 내 주변에 있는 불편이 해결되면서 더 쾌적한 환경에 내가 살 수 있다. 불편이 좀 줄어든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오늘 말씀드린 두 가지 방법들을 한번, 한번 쉽거든요. 한번 해보시면, 물론 악용을 하라는 말씀은 제가 결코 아니라 말씀드렸고요. 저는 수개월째 제가 뭐 힘들어서 제가 이렇게 올렸더니만 바로 해결을 해주셔서 정말 저는 감사드리는 마음에서, 제가 또 다른 분들도 이런 어플리케이션이라든지 또는 이런 해당 공무원님들 통해서 또 문제점을 해결할 수 있다. 제가 했던 경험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한번 말씀드리면 또 좋은 정보가 되지 않을까 해서 오늘 한번 소개를 드려봤습니다. 네. 오늘 영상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고요. 혹시나 오늘 제 정보 혹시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해주시면 정말 앞으로도 더 좋은 정보를 여러분들께 드릴 수 있는 다크호스가 되지 않을까 합니다. 네. 지금까지 제 영상 봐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리고요. 진정한 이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이 정말 진정한 다크호스라는 점 잊지 마시고요. 같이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다크호스티비의 다크호스였습니다. 감사드립니다. 네.